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딘입니다. 오늘은 조금 오래된 영상을 가져왔어요. 벌써 십이월이 코앞인데 이거는 올해 초에 작업을 했던 보크스 어니의 메이크업 영상입니다. 보시다시피 저 볼에 나비 문신이 좀 특징이고요. 어, 요거는 오더를 받아서 작업을 했던 헤드고 좀 오래된 영상이다 보니까 지금이랑은 또 약간 느낌이 다른 감이 있어요. 어, 그러면은 바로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사실 이 헤드랑 같이 이렇게 약간 거울 보듯이 대칭으로 작업을 한 스윗 윌리엄즈도 있는데요. 그것도 나중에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짧게나마 가져오겠습니다. 그것도 녹화를 해놓고 확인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사실 저도 이렇게 편집하기 전까지는 확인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잘 찍혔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이 오너분께서는 메이크업을 맡기실 때 그 대략적인 컬러나 문신 위치나 이런 거를 다 이미지로 지정을 해서 알려주셔가지고 저는 충실하게 그걸 재현을 한 메이크업이고요. 어, 잘 됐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했는데 어, 맡겨주신 분께서 어떻게 생각을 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음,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술까지 그레이 톤이어서 사실 파스텔에서 그레이 톤이 조금 힘들더라고요. 저는 검은색은 절대 쓰면 안 되고 진짜로 그레이를 써야 되는데 그레이만 쓰면 또 되게 심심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다른 색이랑 섞으면서도 그레이 느낌을 내야 돼서 그게 조금 힘들었었는데 요즘은 또 그레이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저냥 잘 하고 있는 것 같네요. 되게 빨리 끝났죠, 오늘은 메이크업. <laughs> 녹화가 그렇게 잘 안 됐더라고요. 음, 제가 요즘 좀 이것저것 하는 게 많아가지고 바빠서 이렇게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데 부디 <laughs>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제가 십이월에 행사를 두 개 준비를 하고 있어서 조금 바빠요. 어, 당장 일 일에 도쿄 아이돌을 가야 하고 저기 십이월 말에 볼프리마켓 신청이 되어 있거든요. 그때 좀 많이 준비를 해서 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초스피드 영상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, 어, 내년에는 정말 열심히 <laughs> 이걸 매년 한 해 시작할 때마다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열심히 하도록 노력 항상 하고 있으니까요. <laughs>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